기출 Best 육 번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 숫자를 찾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분수 이십칠분의 오가 있고요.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소수점 아래 오십 번째 자리의 숫자를 찾는 가장 기본적입니다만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. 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요. 소수를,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 방법은 어렵진 않습니다. 네, 소수로 나타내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 친구들이 나눗셈을 해주셔야 되는데, 아시다시피 순환마디 개수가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세 개인지 미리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나눗셈을 하면서도 내가 이걸 정확하게 하고 있는지 몇 번째 자리부터 반복이 되는지가 계속 의심이 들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직접 나눗셈을 할 때는 정확하게 한 번에 계산할 수 있게끔 연습하고 계산해 주셔야 되겠다. 자, 쌤과 함께 문제를 좀 풀어볼 건데요. 쌤이 나눗셈 하는 방법도 한번 연습 좀 시켜드릴 겁니다. 자, 분수를 소수로 나눌 때는요, 당연한 이야기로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해주시면 됩니다. 괜찮죠? 근데 직접 나눗셈을 하려면 이 자릿수 맞추기가 영 불편해요. 그래서 미리 나누기 전에 선생님처럼요, 요 자리를 좀 맞춰주기 위해서 몇 개 정도 선을 좀 그려주시면 참 좋습니다. 자, 무슨 말인지 볼게요. 자, 오가 안 나눠지기 때문에 영, 영을 채우시고요. 그죠? 자, 얼마? 일, 이십칠입니다. 뺄셈 하면 삼, 이. 잘했죠? 자, 영 채우시고요. 자, 이십칠과 곱해서 이백삼십과 가까운 숫자 한 팔 정도. 칠, 팔에 오십육, 오, 팔, 이십육, 이백십육 되겠다. 그치? 또 뺄셈 하면 사, 백사십입니다. 한 얼마 정도? 한 오 정도 하면 되겠다. 칠, 오, 삼십오, 삼, 이, 오십, 백삼십오가 되겠네. 그럼 딱 보시면요, 오십이 나오죠. 그렇지. 자, 선을 조금 더 길게 해줘야지만 우리 친구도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선생님 말씀드리고 싶은 요거였습니다. 음, 딱 오십 나왔다라는 것은요, 제일 처음에 오십이 있었어? 근데 그 오십이 나왔어. 그 다음부터는 우리 친구들이 몇 번 계산해 보더라도 계속 반복되는 숫자가 나오겠다라는 겁니다. 이해되실까요? 음, 결국 우리 친구들이 순환 마디를 한번 찾아봤다라는 거예요. 얼마? 일에서 오까지가 되겠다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요, 자, 이십칠분의 오라는 값은 영 점 일팔오, 일팔오, 일팔오가 반복되는 것이고요. 자, 중요한 것은 소수점 아래 오십 번째 자리 숫자를 찾기 때문에 쌤 보세요. 푸는 방법입니다. 점, 점, 점. 네, 일팔오를 몇 번 더 써주세요. 자, 순환 마디를 선생님과 사선으로서 좀 구분을 좀 지을 거거든. 이런 식으로. 그죠? 자, 이제 쌤이랑 계산할 건데요. 순환 마디 개수가 세 개야. 우리는 오십 번째 자리를 물어보기 때문에, 자, 갑니다.
오십 번째 자리의 수는요. 순환마디 개수가 세 개니까요. 세 개씩 몇 개 묶음으로 묶을 수 있는지를 먼저 좀 찾아보셔야 된다는 거야. 몇 개 묶음으로 묶, 만들 수 있죠? 삼, 일은 삼, 삼, 육, 열여덟입니다. 그럼 얘 두 개 곱하면 사십팔이고요. 두 개가 남죠? 자, 이제 해석할게요. 자, 첫 번째 순환마디입니다. 첫 번째 묶음, 퍼스트. 자, 두 번째 묶음입니다. 세컨. 그죠? 세 번째 건요, 서드까지 됐죠? 그런 식으로 가면 몇 번째까지? 열여섯 번째까지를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줘야 돼? 끝나는 게 아니라 두 개를 더 가야 되기 때문에 한 번, 두 번이 되겠다. 누가 되는 거야? 팔이 되겠다라는 것이죠. 그런 식으로 찾아주셔야 됩니다. 괜찮을까요? 그래서 정답은 팔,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정확하게 푸는 방법을 연습해 주셔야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